안녕하세요. 구의현대부동산입니다. 오늘 저희 부동산 매물을 안내해 드릴 건데요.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? 구의현대아파트 육 단지는 서울특별시 광진구 구의동에 위치한 아파트 단지로 구의현대아파트 단지들 중 하나입니다. 서울 동부 지역에서 비교적 규모가 큰 아파트 단지이며 지하철 및 도로 교통이 편리한 것이 장점입니다. 현대건설이 직접 시공하였으며 준공연도는 천구백구십사 년 사월입니다. 총 세대수는 사백이십일 세대 세 개 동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. 평형대는 삼십일 평으로 C, B, D, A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오늘 소개하는 매물은 육백이 동 고층이며 삼십일 평 매매 매물입니다. 방 세 개, 욕실 두 개로 거실 기준 남향방향입니다. 햇살 좋고 내부가 환한 집이며 입주 가능한 물건입니다. 적극 추천드리는 매물인 만큼 자신있게 소개해드릴 수 있답니다. 지하철 강변역과 군자역이 근접한 역세권 위치로 올림픽대로, 동부간선도로, 강변북로 접근이 용이합니다. 잠실대교 및 강변역 아이씨와 가까워 강남 및 타 지역 이동이 편리합니다. 초중 고가 아파트 인근에 위치해 있어 교육 환경이 매우 좋고 대치동 학원가까지 멀지 않아 교육 인프라 또한 잘 구축되어 있습니다. 마트, 백화점, 대학병원, 보건소, 어린이대공원, 한강공원, 유원지 등의 생활 인프라 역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 주거 환경으로는 매우 좋은 입지에 있습니다. 구의현대 육 단지 아파트는 교통과 생활 인프라가 뛰어난 입지를 자랑하며 한강 및 공원 접근성이 좋아 주거 환경도 매우 우수한 단지입니다. 준공된 지 이십오 년 이상 지나 노후화 문제로 재건축 가능성을 고려하고 있는 만큼 향후 투자 가치의 가능성도 매우 높은 상태입니다. 매물 관련 문의는 언제든 저희 구의현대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안내 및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